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내 뜻과 정성 모아서 날마다 기도합니다.
2024년 9월 3일 화요일 마태복음 17장 통독용 말씀 묵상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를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변화된 모습을 묵상하면서 장차 우리가 입게 될 영광을 소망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살아가면서 어떤 고난과 어려움을 당할지라도 끝까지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17장 1절부터 27절입니다. 묵상 주제는 정상에서 변화된다입니다. 마태복음 17장 예수의 영화로운 변형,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형되시다. 1절부터 13절, 1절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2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3절 그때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와 더불어 말하는 것이 그들에게 보이거늘. 4절 베드로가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 5절 말할 때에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는지라. 6절 제자들이 듣고 엎드려 심히 두려워하니. 7절 예수께서 나아와 그들에게 손을 대시며 이르시되 일어나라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니. 8절 제자들이 눈을 들고 보매 오직 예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더라. 9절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에 예수께서 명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기 전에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 10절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그러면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하리라 하나이까. 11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엘리야가 과연 먼저 와서 모든 일을 회복하리라. 12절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엘리야가 이미 왔으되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임의로 대우하였도다. 인자도 이와 같이 그들에게 고난을 받으리라 하시니. 12절 그제서야 제자들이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이 세례 요한인 줄을 깨달으니라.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치시다. 14절부터 21절. 14절 그들이 무리에게 이르매 한 사람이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이르되. 15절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지는지라. 16절 내가 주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으나 능히 고치지 못하더이다. 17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 하시니라. 18절 이에 예수께서 꾸짖으시니 귀신이 나가고 아이가 그때부터 나으니라. 19절 이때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20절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21절 없음. 두번째 수난 예고 22절부터 23절 22절 갈릴리에 모일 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23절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근심하더라. 성전세를 내시다. 24절부터 27절 24절 가버나움에 이르니 반세겔 받는 자들이 베드로에게 나와 이르되 너희 선생은 반세겔을 내지 아니하느냐. 25절 이르되 내신다 하고 집에 들어가니 예수께서 먼저 이르시되 시몬아 네 생각은 어떠하냐. 세상 임금들이 누구에게 관세와 국세를 받느냐. 자기 아들에게냐 타인에게냐. 26절 베드로가 이르되 타인에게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면 아들들은 세를 면하리라. 27절 그러나 우리가 그들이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네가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 먼저 오르는 고기를 가져 입을 열면 돈 한 세겔을 얻을 것이니 가져다가 너와 너를 위하여 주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공생애의 마지막이 가까워옴에 따라 자신을 고난받는 메시아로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17장에서는 변화산 변형을 통해서 자기의 수난이 패배가 아니라 부활함으로 궁극적 승리자가 될 것임을 계시하셨습니다. 그것은 율법서와 예언서, 곧 모든 구약성경이 예언하고 있는 것임을 나타냅니다. 앞에서 예수님이 구약성경에 예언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구원자임을 베드로를 통해서 증거하셨고 그 구원자로서 대속의 고난과 죽음을 당하고 부활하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본 단락에서는 예수님이 변화산에서 변모한 모습을 친히 보여주심으로 현시적으로 확신시켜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변화산에 올라가 기도하실 때 용모가 변화되었습니다. 얼굴이 해같이 빛나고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이런 변화가 어떻게 일어나느냐를 우리에게 설명해주는 아주 귀한 진리의 말씀입니다. 물이 99도에서가 아니라 100도에서 수증기로 변화됩니다. 진리의 정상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산 정상에서 예수님도 변화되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이 변화되어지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변화하기를 진정으로 원하십니까? 오늘 본문 말씀 변화산의 사건에서 우리는 세 가지 변화의 의미를 알 수가 있습니다. 변화는 주님을 만날 때 일어납니다. 변화는 우리 자신에게 일어나야 합니다. 그리고 변화는 정상에서 일어납니다. 변화는 부지런하고 배우려고 하고 모험심을 걸고 새롭게 목표를 향하여 도전하는 자에게 찾아옵니다. 말씀의 정상에 서십시오. 기도의 정상에 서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주님처럼 주님의 영광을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그 영광 앞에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주님의 몸된 교회와 하나님 나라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삶의 모든 순간마다 우리를 어루만져 주시는 주님의 손길을 또한 경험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나의 힘이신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삶이 되게 해주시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의 고난을 걸어가신 주님과 더불어 회개에 합당한 열매, 복음을 위한 희생의 열매, 순종의 열매들을 맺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오.